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쥐띠 좋아요. 횡재수 듭니다. 작은 금전도 보이고 귀인도 보이고 또 어쨌든 대박 나는 날이 될 수 있으니까 찾아보세요. 가만히 있는데 대박은 들어오진 않아요. 오늘 또 소띠 봐드리겠습니다. 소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나 나쁘진 않아요. 작은 금전도 보이고 귀인도 들어오니까 잘 받으세요. 범띠 봐드리겠습니다. 범띠도 좋은 날이에요. 오늘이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횡재수 드니까 잘 받으세요. 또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. 토끼띠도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조금은 망신수 있으니까 말을 아끼세요. 용띠 봐드리겠습니다. 용띠는 이렇게 넘어지고 다치는 것도 조심하지만 또 누구하고 싸우는 것도 조심하세요. 별거 아닌 것 같고 시비가 붙어서 큰 싸움이 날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아예 참으셔야 됩니다. 그래 전화위복 돼요. 뱀띠 봐드리겠습니다. 뱀띠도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횡재수 드니까 잘 봐주세요. 말띠 봐드리겠습니다. 말띠도 또 이렇게 저기 뭐야 혹시 상가집이나 이런 데는 가시지 마세요. 갔다 오면 몸이 아픈 수가 있고 그러니까는 가능하면 잔치집도 아, 내가 볼 때는 안 좋습니다. 가지 마세요. 삼재는 아니래도 안 좋은 날이 있어요. 그러니까 가지 마세요. 몸수 아파요. 양띠 봐드리겠습니다. 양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는 나쁘지는 않, 않지만 그래도 인간 조심하고 구설수 좀 조심하세요. 그리고 작은 금전은 들어옵니다. 잔내비띠 봐드리겠어요. 잔내비띠는 무척 안 좋으니까는 인간 구설 싸우지 마시고 별거 아닌 거 시비가 들어서 큰 싸움이 될 것 같으니까 조심하시고 넘어지고 다치는 것도 조심하세요. 닭띠 봐드리겠습니다. 닭띠도 안 좋은 날입니다. 오늘 오늘 어쨌든 인간 풍파 구설수 또 아니면 저기 뭐야 주당 맞는다고 그래야 되나요? 그런 수가 있으니까 어디 잔치집에 가지 마세요. 어? 개띠 봐드리겠습니다. 개띠도 안 좋은 수전이니까는 또 넘어지고 다치는 거 집에서도 조심하시고 나가서도 조심하시고 길 조심 차 조심하세요. 운전하지 마세요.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. 돼지띠 조상님이 봐준 날에 나쁘진 않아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우리나라 이십일 성 아니시랴. 예. 전라가 홍시별 성 아니시랴. 강남은 대한국의 사십별 성 아니시랴. 예. 이곳 동지는 세별성이라. 수원은.